사실 이 성과급제 도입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성과급제 도입하면은 업무 효율성이 높아집니까? 생산성이 올라갑니까? 예산이 절감됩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노동자를 노예로 만드는 바로 그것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과급제를 거부하는 것은 노예가 되기를 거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야말로 저성과 중에 저성과자 아닙니까? 저는 정부가 성과 제도가 또 성과급으로 임금을 매기고 칠십 퍼센트씩 팔십 퍼센트씩 격차를 매기는 것이 과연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공직사회의 효율성을 높이는 길이라고 생각한다면은 그 멋있는 성과급제 청와대와 국무회의부터 적용하세요. 국회부터 적용하세요. 그런 다음에 얘기를 꺼내세요. 정의당도 이 말도 안 되는 비인간적인 노동자를 노예로 만드는 성과급제를 폐지하기 위한 여러분들의 싸움에 동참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교사 공무원들이 이런 날에 일박 이일 여의도에서 하는 일이 없도록 내년도에 반드시 정권 교체해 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